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트위터입니다. 위쳐 프랜차이즈 최대 팔십오 퍼센트 세일. 현재 스팀에서 위쳐 원과 투는 팔십오 퍼센트, 위쳐 쓰리는 칠십 퍼센트 세일에 팔고 있습니다. 유비소프트입니다. 차일드 오브 라이트 무료 배포. 유비소프트가 알피지 게임 차일드 오브 라이트를 유플레이를 통해 무료 배포합니다. 삼월 이십팔일까지입니다. 다시 유비소프트입니다. 고스트 리콘 브레이크포인트 무료 주말. 삼월 이십육일부터 삼월 이십구일까지 고스트 리콘 브레이크 포인트를 무료로 해볼 수 있습니다. 한정 기간 동안 칠십 퍼센트 세일도 진행합니다. 스팀입니다. 엔드리스 레전드 무료 주말. 포엑스 게임 엔드리스 레전드를 스팀에서 오 일 동안 무료로 해볼 수 있습니다. 칠십오 퍼센트 세일도 진행 중이군요. 다시 스팀입니다. 네버윈터 나이츠 인핸스드 에디션 다크 드림스 오브 퓨리애 출시. 다크 드림스 오브 퓨리에는 네버윈터 나이츠 인핸스드 에디션의 모듈인데요. 쉽게 말해 작은 확장팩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모듈의 캐릭터와 사건은 공식 디앤디 캠페인인 발더스 게이트 디센트 인투 아베르누스와 합체합니다. 열 시간 분량의 게임 플레이가 담겨있고요. 혼자서 할 수도 있지만 협동 플레이도 지원합니다. 무대는 플레인스케이프 디앤디 캠페인 세팅을 기반으로 합니다. 재밌겠죠? gwent입니다. gwent 안드로이드 버전 출시. 안드로이드 버전 gwent의 출시로 플레이어들은 더 많은 모바일 기기를 통해 gwent를 경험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안드로이드 유저는 아이오에스와 피씨 유저와도 크로스 플레이로 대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지오지 계정으로 이미 gwent를 플레이해본 유저들은 다른 기기에서 진행한 모든 진척도와 구매 내역이 안드로이드 버전과 연동됩니다. 출시를 기념하기 위해 삼월 삼십일일 한국 시간 오후 일곱 시까지 안드로이드 버전 gwent에 접속하는 모든 플레이어는 얼티밋 프리미엄 카드통 하나를 지급받게 됩니다. 또한 안드로이드 버전에 사전 등록한 모든 플레이어는 로그인하는 즉시 황제 골렘 아바타를 지급받습니다. 게임이 출시된 주에는 안드로이드 출시를 기념하여 모든 버전의 gwent에 특별한 일일 보상도 제공합니다. 유튜브입니다. 아우터 와일드 스팀 출시일 확정. 아우터 와일드는 작년 수많은 웹진에서 올해의 게임상을 수상했거나 후보작에 오른 작품입니다. 그만큼 널리 인정받고 있는 게임인데요. 그동안 에픽 독점에 묶여 있었습니다. 하필 한국에서는 지역 제한도 걸려있더군요. 하지만 이번에 유월 십팔일 스팀으로 출시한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우리는 아우터 와일드에서 하이킹 부츠를 신고 산소 레벨을 확인하고 우주로 향합니다. 그리고 지하 도시를 방문하고 고대 외계인의 문자를 해독하고 태양계의 진실을 알아가게 되죠. 한국어도 지원한다는군요. 엔가젯입니다. 유튜브가 한 달 동안 비디오 퀄리티 디폴트 값을 낮출 것이다.
앞으로 유튜브 영상을 틀면 전에 보던 것만큼 선명하지는 않을 겁니다. 오늘부터 한 달간 유튜브가 기본 해상도를 낮출 거기 때문이라네요. 다만 세팅에 들어가서 해상도를 수동으로 다시 높일 수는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대폭 증가한 대역폭 사용량을 일시적으로 줄이기 위해 단행하는 조치라네요. 구글은 블룸버그와의 인터뷰에서 시스템 과부하를 최소화하기 위해 전세계 정부와 네트워크 사업자와 협력해 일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게임 인포머입니다. 소니가 유럽에서 플스 게임 다운로드 속도를 줄인다. 코로나십구 대유행으로 이동 제한 조치도 전 세계적으로 퍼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온라인 접속량도 극적으로 증가했는데요. 많은 나라들이 인터넷 다운 사태가 벌어질까 걱정 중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소니 인터랙티브 엔터테인먼트 씨이오 짐 라이언은 우리도 인터넷 안정화에 동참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는 상황에서 인터넷 접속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면서요. 즉 게임 다운로드 속도를 늦춘다고 합니다. 유로게이머입니다. 엠에스가 전례 없는 수요에 맞춰 엑스박스 라이브를 유지하기 위해 애쓰고 있다. 엠에스 게이밍 보스 필 스펜서가 게임은 사람들을 묶어주고 즐겁게 하는 독특한 힘을 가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게임으로 친구와 연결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덕분에 엠에스 서비스에 대한 수요도 폭증했습니다. 워낙 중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서비스가 유지되도록 엠에스의 팀이 열심히 일하고 있다네요. 폴리곤입니다. 마인크래프트가 전염병 대유행 상황에서 학생들을 돕기 위해 새 무료 교육 컨텐츠를 제공한다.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응하기 위해 전 세계 학교들이 문을 닫는 중입니다. 학생들은 이런 상황에서 온라인으로 서로 만나고 있는데요. 그중 하나는 마인크래프트입니다. 이번에 엑스박스 대표 필 스펜서는 마인크래프트 마켓플레이스를 통해 새 무료 컨텐츠를 제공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교육 컨텐츠에는 나사와 파트너십을 맺고 만든 국제우주정거장 탐사가 들어있습니다. 또 로봇과 함께 코드 배우기, 워싱턴 디씨 유명 건축물 방문하기, 쓰리디 프랙탈 구조를 찾고 만들어보기, 해양 생물학자 체험해보기 등이 들어있습니다. 이 모든 컨텐츠와 기타 등등을 유월 삼십일까지 이용 가능하다네요. 피씨게임즈 N입니다. 더블유에이치오가 코로나 바이러스 대유행 기간 동안 게임을 하라고 권하다. 세계보건기구, 즉 더블유에이치오가 최근 코비드 십구 관련해 미디어 브리핑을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더블유에이치오 사무총장 테드로스 아드하놈은 우리가 정신건강도 돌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위기 상황에는 스트레스와 공포가 따라오니까요. 여러 가지 도움이 될 만한 조언 끝에 음악을 듣고 책을 읽고 그리고 게임을 하라고 말했군요. 유튜브입니다. bleeding edge 출시.
Following the illegal hacking.
bleeding edge는 사 대 사 팀 기반 멀티플레이 게임입니다. 우리는 이 게임에서 사회 변두리에서 온 다양하고 개성이 뚜렷한 캐릭터들을 골라 싸우게 됩니다. 모두 기계적으로 신체를 증강시켰군요. 우리는 팀원들과 협력해 적을 얼리고 마음을 제어하고 미사일을 타고 전자 기타 솔로를 펼쳐야 합니다. 게임 플레이를 통해 많은 양의 사이버네틱 부품들도 얻을 수 있는데요. 이걸 이용해 전사의 무기와 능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한국어도 지원하는군요. 스팀에서 이용 가능하고 엑스박스 게임 패스 피씨로도 출시했습니다. 유비스토어입니다. anno 1800 Seat of Power 출시. anno 1800 디엘씨 권력의 중심지로 이제 우리는 산업혁명에 더욱 박차를 가할 수 있습니다. 화려한 궁전을 짓고 다양한 정책을 통해 경제를 부흥시킬 정부 부처를 설립해 도시의 힘을 과시해 보라는군요. 게임스 레이더입니다. 엑스박스 시리즈 X 생산은 코로나 바이러스에 영향받지 않을 거라고 씨이오가 말하다. 최근 여러 업계 애널리스트가 차세대 콘솔이 올해 연말 출시를 마치지 못할 거라는 전망을 내놨습니다. 한 애널리스트 그룹은 공급량 부족으로 출시 연기가 강하게 예상된다는 표현까지 썼었죠. 하지만 마이크로소프트 씨이오 사티아 나델라는 엑스박스 시리즈 X 출시가 공급 부족으로 연기되는 일은 없을 거라고 씨엔비씨와의 인터뷰에서 밝혔습니다. 공급 측면에서 우리는 다시 제 궤도에 올랐다면서요. 현재 중국은 전염병 최악의 순간을 극복하면서 서서히 공장 문을 다시 열고 있다고 합니다. 브이지 이십사 세븐입니다. 최근 사일런트 힐 루머들은 사실이 아니라고 코나미가 말하다. 최근 사일런트 힐이 가볍게 리부트될 것이며 사일런트 힐즈는 새로 개발에 들어갈 거라는 루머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코나미의 북미 피알 대변인은 우리도 그 루머를 알고 있지만 그건 사실이 아니라고 못 박았습니다. 팬들이 원하는 답이 아니라는 건 알지만요. 프랜차이즈의 가능성을 완전히 문 닫은 건 아니지만 그저 그 루머들은 사실이 아니라네요. 릴라이온 호러입니다. resident evil 3 리메이크가 어쩌면 스위치로 이식될지 모른다. 물론 resident evil 쓰리는 피씨, 플스포, 엑스박스 원으로만 출시합니다. 하지만 모더가 데모 파일을 분석해보자 거기서 스위치 버전을 암시하는 코드를 발견했습니다. 게임 속에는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 이 게임은 자동 저장을 지원하니 이 아이콘이 뜨는 동안 시스템을 끄지 말라는 문구가요. 만약 플스로 게임하면 플스 시스템을 끄지 말라고 나오고 피씨로 하면 피씨를 끄지 말라고 나오는데요. 닌텐도 스위치를 끄지 말라는 문구도 포함되어 있는 걸 발견한 겁니다. 또 닌텐도 e샵으로 방문하겠냐는 문구도 포함되어 있군요. 이걸 근거로 기사는 어쩌면 차후에 스위치 이식 버전이 나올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게임 인더스트리 점 비지입니다. half-life: alyx가 출시날 사만 삼천 명 동접자를 기록했다.
게임업계 아날리스트 다니엘 아마드가 half-life alyx가 출시날 사만 삼천 명의 동접자를 기록했다고 말했습니다. 이건 브이알 기준으로 성공한 수치고 비트 세이버가 기록한 최고 동접자 수에 이미 도달한 겁니다. 하지만 half-life가 업계 최고로 유명한 프랜차이즈 중 하나라는 걸 생각해 봤을 때는 브이알이란 한계로 낮은 수치라고 다니엘 아마드는 말했습니다. 엔피디 그룹의 또 다른 아날리스트도 half-life alyx가 새로운 기술적 성취를 이뤘음에도 불구하고 브이알 독점이라는 것 때문에 더 많이 팔 기회를 놓쳤다고 평했습니다. 한편 half-life alyx의 트위치 최고 시청자 수는 삼십만 명이었는데요. 이건 게임 동접자 수의 일곱 배가 넘는 수치입니다. 이것도 브이알로 인해 게임의 목표 관객을 많이 놓칠 수밖에 없었다는 또 다른 증거라네요. 피씨 게이머입니다. 밸브는 half-life alyx에서 브이알을 제거하는 모드를 기대하고 있다. half-life alyx가 굉장한 게임이라는 평이 쏟아지고 있지만 수많은 사람들은 손가락만 빨아야 합니다. 브이알 독점 게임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모더들이 달려들어 half-life alyx를 손보면 언젠가 브이알 없이도 피씨에서 돌릴 수 있는 modding된 버전을 즐길 수 있을지 모릅니다. 밸브의 프로그래머 로빈 워커도 half-life alyx에서 브이알을 제거하는 모드가 나쁜 아이디어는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오히려 그걸 기대 중이라네요. 많은 사람들이 왜 밸브가 새 half-life를 굳이 브이알로 만들었을까 의아해합니다. 워커는 일단 한 번만 플레이해보면 왜 그렇게 했는지 사람들이 이해하게 될 거라 생각합니다. 브이알을 제거한 모드의 경우도 마찬가지라네요. 브이알 기능이 없는 열화된 버전을 해보면 역시 사람들이 왜 밸브가 브이알을 택했는지 아주 분명히 이해하게 될 거라고 자신있게 생각한다네요. 게이밍 레딧입니다. half-life alyx로 수학 가르치기. half-life alyx로 실제 수학 선생님이 실제 수학을 가르치는 장면을 녹화한 거라고 합니다. 베스트 댓글로는 화면에 마우스 커서가 계속 떠있게 한 실수를 보니 선생님 맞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의 모험내였습니다.